Someday we'll miss the days we had. Someday we'll be together again, again and again and again.
안녕하세요. 저는 미추홀외고 프랑스어과 2학년 한결입니다. 저는 계획적인 편이라 계획 짜는 걸 좋아하고 싫어하는 건 쓸데없는 시간 낭비요.
안녕하세요. 미추홀외고 일본어과 2학년 안채미입니다. 저는 책 읽는 걸 좋아해요. 계획으로 둘러싸인 피곤한 것들 진짜 질색이에요.
자, 자. 그럼 다들 꿈이 뭐예요?
저는 안정적인 직업을 가지고 싶어요.
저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고 싶어요.
각자 하루 일과가 어떻게 돼요?
아침엔 보통 6시에 일어나요. 알람이요? 딱히 맞춰두는 건 아닌데 제가 잠이 없는 편이라서 6시면 눈이 떠지더라고요. 룸메는 6시 반에 일어나니까 준비 시간이 안 겹쳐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아침에 MWM 활동을 해요. 학교 특색 활동인데 관심 분야가 같은 학생들끼리 모여서 연구 활동을 진행하는 거죠. 그리고 교실에 와서 20분 정도? 수학 문제를 풀다가 수업을 들어요. 문제 풀면서 노래요? 글쎄요. 노래가 문제를 풀어주는 건 아니니까. 시험 기간이 아니면 주로 도서관에 가요. 책을 읽으면 그나마 죄책감 없이 쉴 수 있거든요.
7시요. 더 잘 수 있는데 자꾸 친구가 깨워서. 아침에 준비할 거요? 세수만 하면 됐죠. 교실에 가면 제대로 자요. 그 사이 꿈도 꿔요.
어떤 꿈이요?
단풍국에서 책 읽는 꿈이요. 제가 진짜 책을 좋아해서 단풍나무 아래서 매일매일 책만 읽고 싶어요.
그럼 어떤 시간이 제일 좋아요?
책 읽을 때요. 그러니까 동아리 시간이요. 제가 책 읽는 동아리거든요.
결이는? 동아리 같은 거 안 해요?
하죠. 저는 난타 동아리예요.
근데 미추홀외고는 동아리를 두 개씩 한다고 들었는데 각자 또 어떤 동아리에 있는지 소개해 줄 수 있어요?
전 경제 경영 동아리에서 활동해요.
이어서 해보자. 혹시 민혁이 아마존 경제적
저희 동아리는 다양한 경제 경영 분야와 관련된 연구를 진행하고 이를 토대로 세미나를 해요.
그럼 승찬아, 너가 아마존
그리고 신문도 발행하면서 심층적인 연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알겠어.
저희는 개인 활동도 많은데요. 자유롭게 저널도 작성하고 카페에 업로드도 해요.
아, 다 했다.
무슨 좋은 일 있어요?
아, 이거 보고서 다 써서 그래요. 매년 연말에 N별로 최종 산출 보고서를 제출해야 하거든요.
저는 모의엔 활동을 주로 하는 동아리에 있어요. 저희가 교내의 모의엔에도 참가하거든요. 모의엔 말고도 국제, 사회, 정치, 외교 뭐 여러 분야에 맞는 활동을 주로 하고 있어요. Motion. Motion to move into moderated caucus for 15 minutes, individual speaking time 90 seconds for the purpose of sharing idea. 근데 이렇게 설명하는 거 맞아요?
두 사람 10년 뒤에는 뭘 하고 있을 것 같나요?
전 분명 안정적인 회사 다니면서 돈 많이 벌고 누리고 싶은 거 누리면서 살고 있겠죠.
돈이 많다고 행복한 건 아니죠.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사는 게 진짜 행복 아닐까요?
돈이 있어야 하고 싶은 걸 하죠.
오늘 마지막 촬영이었는데 소감이 어때요?
모든 게 정반대였던 사람이랑 할 수 있는 모든 걸 해봤던 것 같아요. 좋은 경험이었어요. 근데 저 예쁘게 나왔겠죠?
그럼요. 한결 친구는요?
별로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재밌었어요.
촬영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어린 햇살 아래서 뛰어놀곤 했었던 가쁜 숨결, 굽이진 골목 지나 길을 따라가 보면 같은 기억.
저기 그 촬영 실은 나도 재밌었어. 근데 촬영 끝나니까 되게 신기하다. 너 이제 나 안 봐줘서 좋겠네?
나 모의엔 나가. 궁금한 거 있는데 질문해도 돼?
Never enough, just for one night. I got a lot of things, gotta tell you all night long. Promise I'll never leave you alone again. Take you into my loving arms and.